예, 오랜만에 논에 나와봤습니다. 올해는 어, 농민들한테, 어, 쌀농사 짓는 농민들한테 어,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봄에는 비가 최악의 가뭄으로 비가 안 와가지고 논이 물을 제때 못 대니까 저 벌판이 전부 풀밭이에요. 예, 물을 제대로 못 대면 잡초를 잡기가 힘듭니다. 그래도 뭐 제가 농사 짓는 논인데, 예, 그렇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또 나라값이 박살이 났죠. 나라값 박살 났습니다. 지금 뭐 어제 뭐 대구분이 카페분이 올리셨는데 뭐 사십 킬로그램 일 등이 사만 육천 원이라고 예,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면 뭐, 뭐 십오만 원도 안 되죠. 예, 쌀 한 가마니까 팔십 킬로그램, 예, 한 가마니에, 예, 십오만 원이 안 됩니다. 십오만 원 안 되고, 예. 근데 우리가 뭐 마트에서 사서 먹는 쌀들은 또 그렇게 또 싸게 나오질 않으니까 그게 문제죠. 이게 뭐 농사는 뭐 잘 됐습니다. 이쪽 지역은 이 물 못 대 가지고 풀 잡초난 거 빼고는 농사는 다 잘 됐습니다. 잘 됐는데 이 쌀값이 이제 박살이 나가지고 아직 본격적인 수확철이 되려 그러면 한 달 정도 남았는데, 음, 뭐 어떻게 뭐 정부에서 뭐 대책이 나올지. 예. 아무튼 올해 농사 어중간하게 지시는 분들, 예, 부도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아, 참. 전부 기계는 전부 빚으로, 예, 사가지고 이제 원리금 상환해야 되는데, 예. 요 몇 년은 쌀값이 좋았어요. 나라값이 좋으니까, 예, 그런 거 걱정 안 하고 기계 어, 신차 뽑고 막 그랬는데, 트랙터도 신차 뽑고 콤바인 신차 뽑고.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나라값이 뭐 실질적으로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떨어진 것 같아요. 이십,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, 예, <clears throat> 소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작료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되죠. 노, 어, 수확량에. 예, 소작, 소작료 주고 뭐 직불금 받는다 해도 모든 뭐 비료, 농약 다 올랐기 때문에 기계값 뭐 올해는 뭐 손에 쥐는 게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예. 아유, 참 안타깝습니다. 또 나라 이삭은, 예, 좋습니다. 올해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마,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